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보왕삼매론 6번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문 읽고 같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친구를 사귀되 내가 이롭기를 바라지 말라. 내가 이롭고자 하면 의리를 상하게 되나니 그래서 성인이 말씀하시되 순결로서 사귐을 길게 하라 하셨느니라. 이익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원문에 내가 이롭기를 바란다 해서 나의 이익을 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익이라는 말을 조금 이제 살펴봐야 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이익을 바란다, 나의 이익을 좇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부정적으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불교 경전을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경에는 이익이라는 말이 굉장히 좋은 의미로 나옵니다. 그래서 보니까 중국이나 한국 이렇게 아시아 쪽에서는 이익이란 말을 좀 부정적인 뜻으로 덜어 쓰고, 그러나 인도 이 불교 문화권에서는 이익이란 말을 좋은 의미로 씁니다. 그래서 경전에 보면은 제자들에게 중생의 이익을 위해서 법을 설하라. 그리고 수행을 할 때도 이익됨이 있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중국이나 이쪽의 이익은 좀 물질적인 이익, 그리고 나에게만 해당하는 이익, 이런 이미지가 좀 있는 것 같고요. 경전에 나오는 인도에서 말하는 이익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과 정신적인 이익을 사실은 다 아울러서 이야기를 하고, 또 이런 어떤 가르침에 대한 이야기는 물질적인 이익보다는 정신적인 이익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 이익은 나의 이익이 되고 남에게 손해가 되는 그런 단면적인 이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그 정신적인 성숙 그 자체로만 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이익이란 말이 굉장히 긍정적인 단어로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오해가 좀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이 글은, 보왕삼매론 이 글은 중국 스님이 쓰신 글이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에서 이익은 좀 그 물질적인 이익, 그 다음에 나에게 이익이 되고 남에게는 손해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부정적인 뜻으로 쓴 것 같이 보입니다. 많은 대부분의 불교 경전에서는 이익이라는 말이 또 긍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오해가 없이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친구를 만날 때, 사람을 만날 때 누구나 자기 중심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이건 인간의 내재된 습성인데요. 내게 좋은 것은 끌어당기고 내게 안 맞고 싫은 것은 밀어내는 성향이 모든 존재들에겐 있습니다. 그래서 나 중심적으로 판단을 하는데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원하지 않는 사람, 또 나와 맞는 사람, 나와 맞지 않는 사람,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판단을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욕심이 들어가면, 욕망이 가미가 되면은 내가 원하는 사람은 끌어당겨서 더더욱 친한 사람이 되려고 하고 내가 원하지 않고 싫은 사람들은 자꾸만 밀어내려고 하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순식간에 계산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 말 있죠. 첫눈에 반한다. 첫눈에 반한다는 게 0.2초만 해도 사람이 반하는 사람은 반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다시 말하면 0.2초 안에 우리는 그 사람을 빠르게 계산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 계산하는 기준이 우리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 좋다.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 마음에 들고 이런 이런 사람이 내 옆에 있어야 한다. 나와 만나줬으면 좋겠다. 이런 어떤 구체적인 상이 있어야 하는데 그런 상이 있으니까 0.2초 만에 그 사람을 그 기준에 맞는지 아닌지 판단할 거 아닙니까? 그 기준이 있다는 것 자체가 대부분 다 욕망이 인간관계에 가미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내 이익만 찾을 수가 없고요. 인간관계에서는 이것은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나만 기쁘고 나에게만 이익되는 관계만 계속된다면 이 관계는 병든 관계다. 건강하지 못한 관계다. 그래서 이 관계는 오래가지 않거나 아니면 지속되더라도 뭔가 문제가 생기는 잘못된 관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가끔은 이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남의 것을 가지고 와서 나의 만족과 나의 행복을 위해서만 사는 사람도 있고, 그 반대로 남의 행복과 남의 만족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희생해가면서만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아요. 종교인, 성직자 내지는 봉사활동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사회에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 맺는 관계, 이런 사람들이 세상과 맺는 관계는 올바른 것인가? 건강한 것인가?
저는 생각해 봐야 한다고 봅니다. 사실은 우리같이 성직자들도 그런 삶을 많이 살거든요. 남을 위해서 베풀고 모든 것을 남에게 맞춰서 살고, 그래서 성직자처럼 살아보겠다 하고 이제 많이들 봉사활동을 하시는데, 여기에 중요한 다른 점이 한 가지 존재합니다. 마음 공부를 하는 우리 수행자, 성직자들은 대부분 남에게 뭔가 베풀면서 이것을 수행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베풀면서 동시에 이게 수행이 되기 때문에 내 마음이 성숙해지고 영적으로 더 나아지고 단단해지는 이러한 체험의 연장선상에서 남에게 뭔가를 베풉니다. 내가 소유하는 것을 적게 하는 것도 있고 남에게 내 것을 베풀어내면서 끊임없이 마음의 수행을 하고 공부를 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남에게 베푸면 베푸는 것에서 만족을 얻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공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면이 무너지질 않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수행의 절차 없이 끊임없이 남을 위해서만, 남의 만족을 위해서 살다 보면 모든 내 행복의 기준이 남에게로 돌아갔을 때 내부에 어떤 붕괴가 있고 정신적으로 공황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끊임없이 행복하게 살 것만 같은 그런 봉사활동하는 분들이 더러 좌절하기도 하고 삶의 실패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지혜로운 관계는 어떤 관계냐? 당연히 서로 저 사람에게도 이익이 되고 나에게도 이익이 되는 관계, 나에게도 기쁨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기쁨과 만족을 줄 수 있는 관계, 이런 관계가 가장 건강하고 좋은 관계죠. 혹자는 누구에게 이익이 된다는 건 누구 한 사람에겐 손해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게 완전히 그 물질적인 관점에서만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모든 게 다 물질과 경제로서 다 설명이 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도 이익이 되고 남도 이익이 되는 관계는 존재하는가? 존재합니다. 이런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바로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냥 되는 대로 살아서 그런 좋은 관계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서 서로 살피고 서로 또 나누고 배려해가면서 조금씩 만들어가는 관계, 그런 관계가 좋은 관계고 또 그렇기 때문에 훨씬 귀한 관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친구, 중요한 벗은 누굽니까? 가장 가까운 가족이 있겠죠. 여러분, 가족을 이렇게 보면 사실은 대부분 다 건강하게 지혜롭게 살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더러는 서로 지혜롭지 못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서로 좋아하고 서로 배려하고 서로 아끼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다 좋은데 가끔 보면 어느 한쪽은 끊임없이 베풀고 또 어느 한쪽은 끊임없이 이익을 챙기는 관계, 이런 관계가 가족 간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스님들이 늘 말씀을 하시는 것이 너무 어린 아이, 그리고 너무 연로하셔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어르신, 그리고 병이 심하게 걸린, 아주 깊은 병에 걸린 사람, 이러한 가족을 제외하고서는 무조건적인 배려, 무조건적인 어떤 베품, 이런 것은 옳지 못하다. 이렇게 스님들이 누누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식 간에도 형제 간에도 서로 지킬 것이 있고 서로 배려할 것이 있고 내가 베풀고 내가 받고 이런 것에 대해서 감사함과 미안함 이런 것들이 공존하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가족이 훨씬 건강하고 또 지혜롭게 오래 지속이 되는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누군가 한 사람은 받아야만 하고 누군가 한 사람은 베풀어야만 한다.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떤 사람은 정신적으로 병이 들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가족의 관계 중요합니다. 함께 일하는 동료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상담을 해보면 부대별로 욕심 많거나 자기 이익만 차리는 사람들 꼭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 와중에서도 특히 요새 힘들죠. 이 힘든 와중에서도 남을 위해서 배려하고 또 남을 잘 살피는 그런 병사들도 더러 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나를 위해서만 사는 사람 얼마 못 가서 고립됩니다. 불행을 자초하는 것이죠. 그리고 끊임없이 자기를 살피지 않고 내 인생은 잘 돌보지 않고 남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도 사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건강하지 못한 태도며 건강하지 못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은 같이 이익이 될 수 있도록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 관계가 불행해지지 않고 병들지 않고 또 오래 지속이 될 수가 있습니다.
친구를 사귀되 내가 이롭기를 바라지 말라. 나만 이롭기를 바라지 말고 나와 남이 함께 이익되고 함께 만족하기를 바라라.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전해드렸는데 여러분은 어떤 관계를 맺고 계신지 오늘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